괜찮아요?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럼? 아유, 전혀 상관없어요.
관람일은 7월 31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 네.
장소는 문화비축기지.
일단은 요거가 첫 번째가 잘 보이나? 뭐였죠? 버자이너의 죽음.
버자이나의 죽음.
버자이너의 죽음. 이고 두 번째가 버자이너의 죽음 신화짓기.
신화짓기.
세 번째가 함께 짓기.
함께 짓기.
짓기. 함께 짓기랑 부서진 콘크리트. 이런 식으로 제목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전에는 신화짓기가 부제였고 이번엔 함께 짓기하고 부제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더 이렇게
네. 부서진 콘크리트 위에서.
이게 달라붙었네요. 분명히 뭔가를 붙였을 땐 이유가 있고.
이유가 약간 그 댄스 플로어 타일이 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뭐라 그래야 되지?
맞아!
그 재질도 그냥 카페트였었거든요. 약간 환대의 느낌이 이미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렇구나.
그리고 세 개의 시리즈 중에 유일하게 관객이 내려, 아니, 이렇게 무대가 관객과 같은 눈높이에 있었다는 것도.
무대가 있어도 1대1로 프로시니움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딱 둘러 있는 것도.
아, 정면이 없었다. 아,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정면이 없었네. 맞아, 맞아. 약간 관객을 조금 더 같이 포함했다?
맞아요. 저는 가장 다르게 느꼈던 점은 낱말이 등장을 했다?
아, 그쵸.
물론 1에서도 2015년에서도 텍스트가 직접적으로 많이 등장을 했었죠. 근데 인용된 텍스트. 근데 이게 여기서는 인용된 텍스트라기보단 선언적이다?
선언적이었어요. 맞아요.
언어를 쓴다, 이렇게 새겨서 쓴다, 반복적으로 각인시킨다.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요.
쓰기가 드러나 있었어요. 맞아.
쓰기 자체가 그냥 짝 쓰는 게 아니라 이 자체가 제스처가 돼서 들어간 게 상당히 되게 다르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랬었네. 맞아, 맞아.
그러면서 쓰는 것도 있고 이 낱말들을 빈 의자에 이렇게
올려놨었어요. 맞아요.
올려놨죠.
그때 단어가 사랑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많았어요. 돌봄.
제 기억에는
노동 있지 않아요? 노동?
아, 노동 있었어요. 맞아요.
왜요?
출산? 아, 생리가 있었나?
있었던 것 같아. 있었던 것 같아. 그러려면 타임라인을 해봐야 되는데 두 번째 작품의 일부가 여기서 작품의 맨 초반에 있었던 것 같아요.
등장을. 네.
그런 다음에 맞아요. 그런 다음에 어느 순간부터 여기가 이렇게 세 번째가 덧붙여져 있었죠.
크게. 맞아요.
그 기점이 언제였을까?
그 기점이 듀엣이었
그래서 약간 무슨 물에 들어갔는데, 다리가 인어가 되고 화분이 떠 있었어요.
듯한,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 이게 점점 그 여기서부터 어, 그 시퀀스로 변하기 시작하면서 세 번째로 진입했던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 그런 장면이 제가 생각나는데 트리오가 두 장면이 있었. 이 인어 얘기가 증폭되면서 그 한 명 더 등장하고 그게 트리오가 됐고 또 그러면서 여기 안에 계신 분이 자기 그 생리를 시작하지 않게 되었다
맞아요. 맞아요. 한 명 더 등장하지. 아, 맞아. 아, 맞아. 그거다. 그거다.
를 말씀하시면서 또 다른 트리오가 되고 또 여기서 다른 한 분이 그 마디마디.
그거다. 아니요, 아니요.
그런
그러니까 제 말은 같은 무용수였다.
아, 같은 모양새.
그냥 그 정도.
아, 네네네네네. 마디, 마디, 이런 얘기가 하고, 그게 막 증폭이 됐고, 아, 사실 이 전에 또 다른 트리오가 있었는데, 그, 영란님이 등장하면서, 그, 그, 나무는 죽어가는데,
아, 털어내는 거. 아닌가? 맞아. 그거 너무 좋았어. 그게 뭐예요?
나무요.
<laughs>
나무는 훅, 훅 죽어가는데, 이런 그 손동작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맞아. 이렇게 털어내는 거죠.
그 트리오들이 엄청나게 크게 증폭이 돼 아무튼 요렇게 굵직한 축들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게 트리오의 시작이 됐다가 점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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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게 등장했죠. 안무가님이
네.
첫 번째 2015년에는 등장했다가 두 번째는 안 등장했다가 다시 등장하셨잖아요.
다시 등장하셨죠.
저는 이렇게 안무가가 계속 등장했었으면 몰라도 안 등장했다가 등장했다면 그거는 꼭 내야 되는 목소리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했다가 등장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나의 몸으로 전달을 해야 정확한 것이다 라는 게 있으셨던 것 같고, 저는 그게 정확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지만, 예.
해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너무 선명했죠.
그죠, 선명했죠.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맞아요.
정말.
그게 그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게 뭐 튀고 안 튀고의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그 이게 같이 가려고 했던 노력들을 많이 하셨던 게 저는 조금 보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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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이렇게 트리오로 묶었던 그런 시도들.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약간 이게 이런 게 또 그 이렇게 사방치기로 한 게 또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어, 어.
이게 정면만 있던 공연이었으면 이게 또 너무 그 안무가님의 그 존재가 또 너무 도드라지, 그러니까 이게 정면을 계속 바꿔가면서 하셨잖아요.
아, 그럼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안무가님이 꼭 하고 싶었던 목소리를 내는 장면에서 누군가는 사실 뒷면만 봤을 수도 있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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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그런 게 또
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저는 여기 앉아 있었거든요.
이름, 그러면 그 입구가 어디예요?
입구가 여기가 입구였고요. 이렇게 쭉 들어와서 여기 벽에 붙이는 것들 있고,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테이블 있고, 쭉 들어가면 이렇게 광활함이 펼쳐지는데,
음, 제가 여기 앉아 있었어요.
그렇죠. 인선님이랑 마주보고 앉아 있었어요.
어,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초반, 특히 이 부분에는 많이들 여기를 정면으로 하셨어요.
응, 응. 맞아요. 아, 나는 정면을 많이 봤구나.
그래서 인선님이나 저나, 인선님 잘 모르겠는데 저는 측면을 굉장히 많이
아, 음,
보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특히 초반에는.
음, 음,
근데 이야기를 풀어내면서 그 꼭지점이나 면으로 정면을 많이 바꾸시면서 하셨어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특히 마지막이긴 한데, 마지막 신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아, 마지막 씬 너무 좋았죠.
너무 아름다웠어. 너무 아름다웠어.
전 마지막 씬만 1시간도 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세상에. 그니까. 아, 여기다 그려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있으면 마지막에 이제 한 분이 어떤 자기의 움직임을 이렇게 하시면 다른 분들이 이제 그걸 보면서 따라서 하시는 거죠.
맞아요.
요런 시야에서 또 뒤집어서 또 이분이 자기의 움직임을 하시면 다른 분들이 이걸 다 따라서 철새 같아.
꼭지, 맞아요. 꼭지점이 계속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근데 그게 그 움직임에 의해서 꼭지점이 바뀌면은 또 이분을 따라서 하고 또 그 움직임으로 인해 이렇게 바뀌면 이분의 움직임을 따라서 하고 이렇게 약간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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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연대의 느낌이 이렇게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그런 것과 개인의 서사인데 개인만의 서사가 아니라 그게 다른 몸체에서도 구현되는 것을 약간의 그 어쩔 수 없이 미묘하게 다르잖아요.
맞아요. 달라요. 맞아요.
살짝씩 다른 서사로 구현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맞아요. 그리고 그런 부분도 되게 많이 허용을 해주신 게 좋았어요. 왜냐면 이게 어쨌든 그 무용에서는 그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거를 그 미러링이라고 하는데 그 이게 어떻게 쓰기 나름인 게 그 정확하게 따라하는 게 목적인 경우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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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시야를 넓힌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음. 아, 맞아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서포트, 약간 이렇게 밀어, 이렇게 약간 밀어주는 느낌? 근데 이게 바뀌면 또 이쪽을 밀어주는 느낌?
어, 맞아.
또 이렇게 바뀌면 너 너무 짧았어.
어,
마지막 장면.
어.
짧았죠?
진짜 맞아요. 이거를 보고 있는데 게다가 저 뒤에 이렇게 사람들이 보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철새가 하나 있으면 샤샤샤샤샤 이렇게 쫙 가는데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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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쫙 시야가 쫙 연장이 되는 이 모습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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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아름다웠고요. 그리고 시선에 대한 이야기가 분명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일방향적인 시야가 아니라 다방향적인 시야와 시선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하고 있는 거니까 그게 너무나 잘 어울렸고, 아, 이래서 작업으로 전달하는 거가 힘이 있구나.
이게 아니니까. 맞아요, 맞아요. 힘이 달라.
아,
사실 분량으로 따지면, 어, 선 좀 더 긋자면, 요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마지막 장면이. 근데 말도 없고 그냥 모두가 다 등장해 있어 있는 상태에서 사실 가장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춤을 추는 장면이었는데 앞에서에 비하면 왜냐 그런 대비 때문에서인지 이게 이 장면이 더 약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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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이 장면이 이 첫 번째 장면의 그 마지막 장면 같은 느낌도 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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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네요.
알록달록 알록달록.
맞아.
뭔가 늘 이렇게 그 반짝이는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는.
음, 맞아. 여러 명이 등장하는 거에서 이러한 군무로 끝나는 것들이 좀 군무로 보는 감상 경험을 끝내는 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여러 가지가 생각이 지금 막 나네.
음, 군무가 군무의 힘이.
그게, 예.
약간 군무를 마침표로 선택하지 않기에는 힘든 것 같기도 해요.
음. 어,
무용 작업에서는 특히나 이게 클리셰와 클리셰가 아님을 떠나서 어, 이 군무가 아닌 장면으로 끝났던 작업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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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쉽지 않네요.
어, 그죠.
지금 생각해보니. 왜냐하면 또 그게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그래. 그러면 마지막 장면이 뭘로, 그러니까 마지막 장면이 무엇인가가 너무 그, 내가 강조하고 싶지 않아도 그 강조가 너무 입혀져 버리니까, 여섯 명이 등장한 상태에서 이 세 명만 등장시켜 버리면 또 뭔가 이 세 명이 끝을 내는 역할이 되는 것 같고 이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군무가 가장 그 수평적인 <laughs> 마무리로 읽히는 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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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음. 그리고 그 씬에서가 이게 되게,
맞아요, 맞아요. 나무는 죽어가는데.
전반적으로 이런 정말 황폐화된 그런 집안 위에서의 연대?
음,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요. 함께. 그리고 이거, 첫 번째, 두 번째와는 또 다른 점은, 처음부터 공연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워크숍들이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발전시켜서 하는 거죠.
음, 대해서 발전시켜, 네네. 참여하셨어요?
저는 세 개 중에 하나 참여했었어요.
아,
그리고 이때도 공연 때도 여기가 무대면은요, 여기에 뭐 페이퍼들이 있고 했었었잖아요.
네네.
그 돌봄에 대한 텍스트들 읽고 재생산, 이거 단어 있었다.
네네네. 재생산.
재생산 가족 있었다. 가족 재생산 뭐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하신 분들의 텍스트들이 늘어놓아져 있었고, 공연장에 들어가기 전에 그 입구에서 그 텍스트들을 같이 읽는 시간이었어요.
네. 음.
제가 참여한 건.
아, 약간 collective reading이었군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것들을 읽기 전에 이런 키워드들을 받아서 또 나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작은 종이를 받아서 거기에 이제 자기 이야기를 쓰는 시간도 있었었고요.
있었고.
그 워크숍에서 했던 참여자들의 그 페이퍼들이 그게 벽에 붙여져 있었던 거예요.
음,
참여하지 못했던 세 번째는 뭐였냐면, 무대가 있으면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좀 더 편안한, 먹을 수도 있고 소리 낼 수 있고, 특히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소리 낼 수도 있고, 네.
있어도 되는 그런 공연장 디자인하기 워크숍이었어요.
네네네네.
다시 돌아가서 그런 세 번의 일련에 열려진 리서치와 워크숍을 토대로 공연을 했었고, 조금 더 본인의 감각에 그 순간에 좀 더 집중해서 약속된 것들을 더 최소화.
작업이. 네, 감각에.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런 느낌 진짜 강했어요.
그죠? 응.
맞아요.
약속된 것들을 더욱 최소화시키고.
최소화시켜서 무용수들도, 아, 근데 이거는, 음, 이거는, 맞아. 얘기를 들어봐야 돼요. 왜냐면 그 약속된 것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과연 가장 편안한, <laughs> 무용수들이 가장 편했을까는 물어봐야 되지만, 근데 보이는 입장에서는, 아, 보는 입장에서는 약속된 게 많은 게 너무 훤히 보이면 그것이 잘 지켜지느냐 실패하느냐를 일단 우리도 긴장하게 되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런 게 맞아요.
맞아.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제가 그 미술을 전공을 한 입장에서는 이 장르가 무용 퍼포먼스라는 장르로
네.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 좀 퍼포먼스가 있고, 사실 미술 안에서도 퍼포먼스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어,
근데 제가 이쪽이냐? 어떤 작업을 볼 때 조금 더 이쪽에 가깝냐? 이쪽에 가깝냐의 그 기준은 약속된 것들의 개수. <laughs> 왜요?
아니, 너무 공감이 돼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거 같아요.
아, 그게, 이, 이, 하, 이, 이 약속이라는 것이 <laughs> 안을 조금씩 들여다보면은 이것이 점점 더 스코어가 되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어떻게, 점점 더 이거를 또 안무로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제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점점 갈수록 점점 더 여기에 가까워지는 느낌이신 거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러니까 요 공연에서는 약속이 많으려면 많을 수 있었어.
음, 음.
근데 너 충분히 그 약속을 스코어로 만들고 그걸 안무로 만들고 그거를 무용수의 수행에 충분히 극대화 시키려면 극대화 시킬 수 있었단 말이죠.
그쵸, 그쵸. 음, 맞아. 그쵸, 그쵸. 음, 음, 음,
근데 그리고 그런 구조도 너무 눈에 보여.
음,
근데 이제 우리 어디 갔어? 내가 그렸는데 이분 이 <laughs> 영란님이 그 선택을 하지 않았
음. 어, 어, 어. 음,
그런 방향으로 선택을 하지 않았던 게 저희 눈에 보여서 그랬던 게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약속도 최소화라기보다는 저는 약간 느슨한 약속이라고 말하고 싶거든요.
음, 음, 음.
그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 말하기는.
말하기?
네. 저도 약간 비슷한 고민에서 이 공연을 보면서 느꼈던 게 무용수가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여기로 다시 돌아온다고 느껴졌거든요.
아,
근데 그런 지점에서 그냥 궁금했어요. 왜냐면 이쪽으로 갈 수, 이 약속과 비슷하게 이 그 기준이 상태라고 말씀하셨는데 움직임이 아무래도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혹은 또 약간 기능적인 움직임에 치중할수록 이것이 조금 더 이렇게 연해지는데 그렇다면 이거는 그 도구잖아요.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그러면 이제 토킹은 무엇을 이렇게 일으키느냐가 저는 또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또
무용수가 말을 할 때 개인 서사를 이렇게 경유해서 말을 할 때도 있고 그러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냥.
아닐 때도 있죠. 맞아요. 아니 그런 것처럼 할 때도 있어요.
아, <laughs> 그치.
<laughs> 아, 그런 것처럼 요구를 받을 때도 있단 말이죠.
그렇지. 어, 그렇죠.
어.
근데 그것이 무엇이 됐든 이 몸체랑 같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배우가 말을 할 때는 그 역할로 보게 되지만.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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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걸로 보게 되죠.
음.
자기가 자기 혹은 자기와 다, 뭐 연출과 함께라든 어쨌든 만들어 놓은,
음. 물론 그 전에도 했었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 예전에는 분리가 됐다면 씬으로 지금은 분리가 아니라 이렇게 그 중간에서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합쳐졌던 게 아닌가. 그러면서 그 말씀, 그 등장했던 그렇게 합쳐지면서 기호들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이제 안 기댈 필요가 없다라고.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 공연에 세 번째 발전한 세 번째 공연이다 보니 그 이렇게 그 어디 갔지?
음,
반복되는 장면들이 이미
음,
또 다른 기호를 만들어냈다 그래야 되나?
음, 그쵸. 특히 전 거를 봤었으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이거 말씀하실 때 영란님 목소리가 너무 너무 청명한 거야.
그죠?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거가 생각이 났어.
나무는 죽어가는데 이것도 아니고 오히려 약간 어? 왜 이렇게 깨발랄?
그죠?
약간 근데 그 속에 되게 약간 그러니까 이 목소리에 이 영란님 목소리에 너무 많은 감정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치요. 그쵸.
어, 아니었어.
한 개의 목소리가 아닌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우리한테 감정을 푸시하지 않는 감정이었어요.
그쵸, 그쵸. 응, 응. 저는 그렇게 미러링 하는 거 있잖아요. 한 사람이 얘기하면 따라서 이렇게 해서 증폭시키는 거?
따라한, 네. 네네.
개인들의 서사로 확장되는 느낌이 저는.
맞아요. 강했던 거.
그리고 그럴 때 보는 관객의 입장에서도 내가 함께 군무를 하고 움직이진 않아도 이게 전이가 되면 보는 나에게도 이게 확장된 느낌이 들고 <laughs> 현장에 없으면 메롱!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확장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막 이런.
남바땅!
아니 근데 진짜 그 전시 봤어? 그 공연 봤어? 이런 얘기들을 흔하게 우리 대화 안에서 하잖아요. 근데 못 봤어. 못 봤으면 너무 뭔가 이걸 다시 뭔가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너무 궁금한데 책이야.
아, 아, 그럴 수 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공연에서는, 특히 무용 공연에서는 그냥 공연 시간에 맞춰서 오는 거 이상의 중요한 약속은 없는 것 같아.
아, 맞아. 그래서 제가 요새 든 생각이 이런 거를 본 것 자체가 되게 목격하는 것 같다. 이 자체가 이런 사건을 목격하는 공동 목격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목격자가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